자, 그래서 이번에 추천받은 게임 8번 남친, 8번 남친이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주인공의 이름을 정하자. 주인공 티리아스로 할게요. 자, 어? 갑자기 뜬금없이 나? 나 이쁘다고? <laughs> 아니, 고마워요. 잠깐만, 이거 창이 설정이 잘못돼 있었네. 뭐야, 내가 여자가 되는 거야? 씨발, 남자인데. 나는 남자라고. 난 여자가 되고 싶진 않아. 이러면 창이 맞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티리아스 와줬구나. 얘가 좀 상태가 안 좋네. 이거 마우스 캡처를 해야 되나? 커서 캡처 돼 있는데? 왜 제대로 안 되는 기분이지? <clears throat> 됐어. 다시 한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아, 티리아스 와줬구나. 오랜만이야, 야하타군. 전하고 싶은 말이 뭔데? 응. 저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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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날 남자친구로 삼아줘. 야, 잠깐만. 야, 이거 추천하네. 어디 갔어? 아니, 야! 아, 아니. 야, 너는 왜 또 씨발 비명을 지르고 있어, 이 미친놈아. 아, 너 게이지? 맞다, 맞다. 너 게이였구나. <laughs> 씨발, 반응 보소, 미친 새끼. 야, 이거, 아, 해도 되나? 아, 이상한데, 느낌이?
어어어. 그거랑 별개로 뭐. 연애물은 언제나 좋아요? 아, 일단 해보자. 기분은 이상한데, 기분은 되게 이상하거든요? 아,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어. 날 남자친구로 삼아줘. 말했다. <laughs> 나 남친 있어. 어, 그렇구나. 아유, 울고 있어, 어떡해. 그럼. 자, 잠깐만. 역시 포기할 수 없어. 두 번째라도 좋으니까. 아니, 하다 하다 안 돼서 세컨을 하고 싶다고? 에반데. 두 번째 남자친구는 이미 있으니까 여덟 번째라도 괜찮으면 사귀자. 야, 이거 지금, 이름이 나라서 그렇긴 한데, 이게 되게 방탕한데, 애가? 남자친구가 8명? 8번째? 티리아스님 7명, 7명의 남친이 있군요. 너 밴 씨발로마. 남자친구? 야, 이 또라이야. 자, 잘 부탁합니다. 이리하여 야하타군이 남친이 됐다. 세상에. 그러니까 남자도 상태가 안 좋아. 여미새인가? 야하타군을 뭐라고 부를까? 결정키 연타 오선택 방지를 위해 선택지의 디폴트 위치가 무로 되어 있습니다. 방향키를 누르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 야하타군이라고 부를게요. 야하타군.
오늘 8월 1일부터 8월 8일까지 8일간 야하타군이랑 데이트를 하게 됐다. 그것은 너의 기준이고 짱이 좋다는 건 너의 기준. 8월 8일이 야하타군의 생일이라서 선물로 뭘 갖고 싶은지 물으니 8일 연속 데이트를 원했다. 그러면 8일 동안 사귀고 끝나는 거야? 그냥 8일만 사귀고 끝나는 뭐 그렇게 되는 건가? 갈까 데이트? 설정 변경. 아, 이거는 아니고. 아, 일기 쓴다는 게 세이브 개념인 것 같아요. 세이브. 데이트하러 가자. 어? 아. 티리아스 와줬구나. 얘 왜 안경을 썼어? 그야 왔지. 이제부터 생일까지 매일 데이트를 할 수 있다니. 꿈만 같아. 히히히히히히히. 웃는 모습부터가 좀 상태가 안 좋네. 기분 나쁘게 기뻐하고 있어. 내 말이 진짜 기분 나쁘게 기뻐한다니까? 야하타 군이랑 사귀고서 알았지만 야하타는 자신의 변화를 알아차리지 못하면 삐지는 타입의 남자였다. 뭔가 바뀌었어. 그러면 사실 야하타 군이 아니고 야하타 아니 몰라. 그냥 씨발 성격이 가시나네 그냥. 오늘 야하타 군의 모습을 기억해두고 내일 변화가 있다면 지적해주자. 아, 이래서 8번 남친이구나. 왜 내 얼굴을 쳐다보는데? 귀여우니까 눈에 새겨두려고. 와. 데이트 대성공. 내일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이게 뭐야. 자, 세이브를 하고 또 데이트하러 갑시다. 오늘 야하타군은 어제랑 똑같은 거 같은데? 오늘 야하타군은 어제랑 다름없이 똑같네. 전망대 좋지. 그렇다마다 전망대도 좋아. 에? 또 실패해서 예쁜 레드로 갈게요. 그게 무슨 소리지? 먼지라 왠지 모르게 웃기네. 데이트 대성공! 내일도 잘 부탁합니다. 아, 유튜브? 아, 유튜브로 간다고? 아, 그 소리구나.
<clears throat> 씨발, 그럼 또 유튜브 채팅 켜놔야 되잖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자, 일기를 쓴다. 갈까, 데이트? 데이트하러 가자. 어? 야, 팔에 타투했어. 어제와 다름. 팔. 팔, 아래 팔. 팔에 있는 거 타투 스티커네. 하트에 화살. 꽤 흔한 디자인이야. 나 티리아스랑 만나고 나서 줄곧 마음에 화살이 꽂힌 채로 빠지지 않았으니까. 남자한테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기분이 아주 이상하거든? 아니야, 괜찮아. Don't worry, don't worry. 나는 지금 여자로서 생각을 해야 돼. 좋아라고 해줍시다. 좋아. 정말 로맨틱하네. 죽을 때까지 계속 꽂혀있는 거구나. 응. 데이트 대성공. 내일도 잘 부탁합니다. 아, 이거 가벼운 게임이에요. 한 100메가바이트 밖에 안 했어요. 100메가바이트. 보자. 일기를 쓰고. 자, 데이트하러 갑시다. 자, 이번엔 또 뭐가 달라졌을라나? 목에 초커를 했네요. 어제와 다름. 오늘은 초커를 차고 있네. 이거 연인한테 초커를 보내는 건 상대를 독점하고 싶다는 의미가 있다고. 아, 이게 남자의 입장에서 이러고 있으니까 너무 기분이 이상해. 그래, 야하타 양이야, 야하타 양. 자, 지금부터 야하타는, 가시나입니다, 가시나. <clears throat> 그래서 티리아스한테 받았다는 식으로 내가 직접 사서 찼어. 또 좋다고 해줘야겠지? 굉장히 잘 어울리고 귀엽고 보내는 수고도 덜었어. 운이 좋네. 헤헤헤, 다행이야. 데이트 대성공. 내일도 잘 부탁합니다. お願いします. 세이브하고 데이트하러 가자.
이번에는 귀에다가 또 이제 귀찌 했네, 귀찌. 어제와 다름. 대가리. 귀. 오늘은 귀걸이를 걸고 있네. 응. 실은 티리아스랑 제대로 커플 귀걸이를 하고 싶었는데 귀걸이 구멍 뚫는 게 무서워서 역시 아플까? 귀를 뚫어본 사람들은 아는데 연골이 뚫리면 진짜 아프거든요. 연골이 뚫리면은 진짜 아픈데 그 귓볼이 뚫리는 거는 많이 안 아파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귀걸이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귓볼에다가 해봐요. 피어싱 정도로. 귀걸이 구멍 뚫는 거 도와줄까? 정말? 고마워. 그 귀걸이를, 자, 이거 귀사진 가져오자, 귀사진. 자, 이 빨간 원 안에 있는 부분 안 아파요. 빨간 원 안에 있는 부분은. 이 갈색 선 안에 있는 거 하면 아파 뒤져요. 그러니까 안 아프고 싶으면 여기만 하면 돼, 여기. 알겠죠? 여기. 귀걸이 안 아파. 해봐, 한번. <clears throat> 어차피 귀 뚫고 나서 관리 제대로 안 하고 그러면은 다시 귓구녕이 다시 막히거든요. 뚫었던 게. 그래서 괜찮아. 한 번쯤은 해봐. 나 티리아스랑 나눌 수 있는 아픔이라면 전부 받아들일게. 이게 너무 변태 같은데? 아픔 주지 않아. 갓핸드니까. 데이트 대성공. 내일도 잘 부탁합니다. 자, 세이브. 야타군이 달라진 게, 뭐가 달라졌지?
솔직히 좀 애매한데. 아, 티셔츠 색깔 바뀐 건가? 티셔츠 색깔? 다름. 옷. 옷 색깔. 자세히 보니 어제랑 옷 색깔이 다르네. 뭐라고 해야 할까? 한색 계통이야. 한색 계통이라는 게 뭐지? 알아챘구나. 야타구는 항상 비슷한 옷을 입고 있네. 옷을 고르는 게 서툴러서 똑같은 걸 잔뜩 사서 입고 다녀. 근데 저래도 사실 상관은 없긴 해. 뭐 누가 본다고. 그냥 나 편한 거 입으면 되지. 현명하네. 봐봐. 나도 저 얘기를 하고 싶었어. 데이트 대성공. 내일도 잘 부탁드립니다. 보자. 일기를 쓰고 데이트를 가볼까요? 이젠 또 뭐가 달라졌을라나. 안경을 뺐어. 머리. 여기에는 없네. 아니면 기타로 해야 되나? 어? 어제와 다른데? 근데 없어. 눈으로 해야 되나? 아, 이렇게구나. 오늘은 안경을 안 썼네. 코에 자국이 나서. 흔히 있지. 데이트 대성공. 내일도 잘 부탁합니다. 야, 근데 이러면은 내일이면 끝나잖아 벌써. 야, 이거 엔딩 너무 빨리 보는데? 어? 8월 8일. 어제와 다름. 여러분들 뭐가 달라졌는지 맞추겠어요 이거? 야, 그래, 너네한테 먼저 물어볼게. 나는 다른 게 뭔지 알거든? 뭐가 달라졌을까? 달라졌어. 모르겠어 진짜? 아, 진짜로 모르겠어? 모르겠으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머리카락? 아니야. 자, 정답은 어제와 다름 기타. 나이가 달라졌습니다. 생일 축하해. 어제보다 한 살 더 먹었네. 눈치가 그렇게 없어가지고 씨, 연애 어떻게 하려고. 고마워. 나 이렇게 기쁜 생일 태어나서 처음이야. 내년 생일도 같이 보내자. 오! 야, 이 티리아스 얘 착하네. 씨발, 남자랑 1년 더 사귄다고. 이런 미친 새끼. 응? 씨발. 야, 우리도 그렇거든? 우리도 이제 윤석열 나이거든? 정신 차려, 임마. 멋진 생일 데이트를 보낼 수 있었어. 축하해, 축하해. めでたしめでたし.
감동의 엔딩. 아, 칸도. 딱 발음이 감동이잖아. 그러니까는 이제 감동적 엔딩 뭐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한 번도 안 틀리고 너무 잘했습니다. 저는. 자, 이렇게 8번 남친도 엔딩이 되었습니다. 궁금해졌어. 틀리면 어떻게 될까? 아, 이런 식으로 삐지는구나. 날 제대로 안 봐줬어. 아차, 야타군의 변화를 놓친 것 같아. 데이트 실패. 남친의 변화를 눈치채지 못한 건 창피한 일. 아, <laughs> 야, 이거 틀리면은 8번 출근처럼 맨 처음으로 돌아가네. 응. 아, 게임 잘 만들었다. 잘 만들긴. 뭐야, 이거? 나 이거 안 눌렀는데? 야, 이거 버그 존망게임! 야, 이거 버그 존망게임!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지원자. 자, 이렇게 8번 남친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게 뭐야, 이게. <laughs>